안녕. 오늘은 제가 택배를 한번 여러분들이랑 택배깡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최근에 싱가포르 여행에 갔다 왔거든요. 가족들이랑 3박 동안 갔다 왔는데 3박 동안 갔다 보니까 이렇게 택배가 쌓였다. <laughs> 그래서 하나씩 뜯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뭐 브랜드 측에서 온 되게 여러 가지 화장품들도 있었는데 그런 거 다 빼고 다 내돈내산 다 제가 산 것들만 골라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돈 주고 뭘 샀는지 <laughs> 봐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씩 뜯으려고 합니다요. 첫 번째로는 이거는 뭔지 압니다. 요건 옷인데 이런 스커트를 샀어요. 이거 유리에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한 플리츠 코듀로이 스커트인데 이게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2만 원 했나? 2만 원 안 했나? 엄청 쌌어. 그래서 사람들이 막 엄청 저렴한데 예뻐요 막 이런 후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후기? 못 참지 하고 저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플리츠가 있는데 플리츠가 너무 얇지 않은 단이 이렇게 좀 두툼한 그런 플리츠 스커트거든요. 근데 이게 왠지 뭔가 코듀로이라서 좀 교복 같은 느낌도 좀 덜할 것 같더라고요. 저는 너무 교복 같은 거는 좀 싫은데 얘는 뭔가 예쁠 것 같았어요. 여기다가 레그 워머 신어도 너무 귀여울 것 같고 부츠랑 코디해도 귀여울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 언박싱은 언박싱이지만 제가 착용한 것도 어차피 입어봐야 되니까 옆에 띄울게요. 입어봐야 알 것 같긴 한데 얘가 좀 저렴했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막 각이 엄청 이렇게 딱 잡혀있진 않아요. 좀 뭔가 얘가 흐무덩 흐무덩하죠? 제가 딱 찾던 그런 기장감의 스커트라서 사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 이것도 제가 뭔지 알아요. 얘는 오늘의 집에서 샀거든요. 짠! 까사베르데라는 곳에서 구매를 한 그거예요. 콘센트 커버. 왜 멀티탭 이렇게 줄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거 꼴보기 싫어가지고 한번 해볼까 구매를 했는데 얘를 이제 싹 해가지고 선에다가 이렇게 싹 연결을 해요. 곱창처럼. 곱창 만드는 영상 보셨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셔링을 딱 잡아가지고 뭔지 아시죠? 인스타에서 많이 보였잖아요. 그래서 뭔가 저렇게 하면 좀 예쁠 것 같다. 약간 선도 가려지고 괜찮지 않을까 해서 구매를 했는데 좀 저렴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체크가 있는지 몰랐어요. 이게 은근히 체크가 있거든요. 이래서 잘 보고 사야 돼. 제가 좀 급하게 샀거든요. 그냥 아무거나 대충 주문하자. 하얀 걸로 이렇게 해서 샀는데 이렇게 여러 개를 시켰더라고요. 총 4개가 왔어. 그래서 <laughs> 온갖 방에 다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일이지? 끼워보고 어떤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요. 그리고 요거는요. 제가 되게 기대하고 있었던 건데 어머, 포장이 너무 예쁘다. 리틀 콜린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쁜 강아지 비옷. 지동이 우비예요. 이렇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너무 귀엽다. 모자도 달려있고요. <laughs> 너무 귀엽다. 이렇게 물론 모자는 안 씌울 거긴 한데 이렇게 모자가 달려있고 단추가 핑크색으로 포인트 들어가 있는 우비입니다. 이게 올인원 제품인데 이게 별로 안 조이고 애들도 잘 입는다는 후기가 있더라고요. 또 요즘 눈비가 자꾸 와서 그냥 눈이 올 때는 그냥 산책을 시키는데 비가 올 때는 배가 다 젖어버려요. 그래서 배를 조금 커버를 할 수 있는 <laughs> 이런 우비를 <laughs> 구매를 했습니다. 원래 우비가 한 두세 개 있었는데 제가 지동이 옷을 자꾸 잃어버려요. 어디다가 두는 건지 자꾸 어디 없어져. 그래서 또 우비가 집에서 또 사라져서 <laughs> 새로 샀습니다요. 그래서 이런 너무 귀여운 <laughs> 강아지 옷도 샀고, 그리고 이거는 옷, 또 옷을 안 살 수 없잖아요. 제가 또 옷 쇼핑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 색감이 보이시나요? 엄청 엄청 예쁜 딸기 우유빛의 팬츠인데 이런 너무 예쁜 컬러의 조거 팬츠인데 피터앤 웬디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이게 색깔이 어디서도 보지 못한 너무 뽀용한 핑크인 거예요. 이렇게 two-way로 입을 수 있는 two-way 조거 팬츠거든요. 그래서 이 스트링을 조이면 이제 조거가 되고 펼치면 이렇게 일자 핏이 되는 그런 팬츠인데 색깔이 진짜 예쁘다. 딸기 우유빛인데 살짝 웜한 딸기 우유? 그리고 되게 라이트한 딸기 우유? 그런 색의 그 끈도 이렇게 달려있어요. 안감은 기모인데 되게 보드랍고 약간 수건 같은 그런 기모네요. 되게 톡톡하고 재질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입어봐야 핏이 어떤지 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런 색깔은 처음 봐서 구매를 했습니다. 허리 밴딩도 되게 편할 것 같아. 약간 짱짱해 얘가. 기장감이 좀 길다라는 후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길면은 이거 조이면 되고 약간 버터 컬러의 맨투맨 이런 거랑 좀 뽀용하게 코디하면은 짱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요. <laughs> 저 이거 뭔지 알아요. 써있는데 인스타 광고가 사람을 통장으로 만들어요. 제가 자꾸 구경을 하면서 자꾸 사게 되는데 이거거든요. 이거 보신 분들 계실걸요? 나 좀 다이어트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인스타 광고에 당첨됐을 텐데 포만정이라는 겁니다. 이게 이거를 먹으면 포만감이 유지되어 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이렇게 헉, 엄청 많아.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포래요. 환. 이렇게 약간 상쾌한 환 같은 거 아시죠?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이거를 이제 하루에 뭐 한두 포, 뭐 두세 포 이렇게 먹고 뭐 식사하기 전에 먹으면은 식사량을 좀 줄여줄 수 있고 이게 먹으면 배가 불러지니까. 그리고 밤에 배가 고플 때 야식을 먹지 않고 이것을 먹고 자라. 그러면 배가 안 고프다. 막 이런 <laughs> 광고였어요. 이거를 먹고 나서 물을 한 500ml를 막 이렇게 들이키라는데 사실 물 500ml 먹고 배가 안 부른 사람이 있나요? 그것 때문에 배가 부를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너무 궁금한 거예요. 또 이런 거 못 참아. 그래서 사봤어요. 그리고 다음은 이 예쁜 핑크 상자 바로 미우미우입니다. 이 종이 가방도 옆에 있는데 이거는 제가 싱가포르에 가서 샀어요. 사실 한국이 더 쌌거든요. 근데 그 해외여행의 그 뭔가 뽕? 뭔가 해외여행의 그 감성? 그것 때문에 사버렸는데 이게 완전 제 취향인 거예요. 신발인데 보여드릴게요. 제가 사실 싱가포르 숙소에서 한번 뜯었어요. 못 참겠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잘 원래 안 뜯은 것처럼 해놔왔어요. 더스트백에 이렇게 한 짝씩 포장을 해주셨더라고요. 너무 예뻐. 이런 플랫 슈즈거든요. 짠! 요런 신발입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제 실물이 미쳤어. 이게 이렇게 발레리나 플랫 슈즈인데 이 발등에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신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헉, 너무 예뻐 진짜. 이게 좀 핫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신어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왠지 사가야 될 것만 같았어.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실크 소재도 있고 이렇게 가죽 소재도 있어요. 제가 구매를 한 거는 양가죽 소재인 거고 실크는 진짜 발레리나 슈즈같이 생겨서 나는 소화를 못할 것 같다 해서 이 가죽으로 구매를 했는데 진짜 예쁩니다. 일단 저는 명품 브랜드에서 신발을 사고 사실 편하게 신은 적이 1도 없거든요. 그래서 얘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생각보다 되게 편했어요. 이게 가죽이 이렇게 말랑말랑말랑 이렇게 되게 막 잘 구부려지거든요. 그리고 이게 발등을 이 밴딩이 이렇게 좀 잡아주다 보니까 헐떡거리는 것도 없고 제가 발볼이 뚱뚱해서 이 발 길이는 딱 또 맞는데 발볼이 살짝 좀 딱 맞는? 너무 딱 맞는 느낌이 좀 들어서 그래서 아, 발볼이 좀 딱 맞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했더니 그 싱가포르 직원분이 아, 발볼은 스트레치가 될 것이다. 이것은 양가죽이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럴 것 같아서 요거를 샀습니다. 정 사이즈로 샀고 37, 240으로 샀습니다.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또 이런 플랫 슈즈를 제가 또 환장을 해가지고 양말 신고 치마 같은 거에 탁 신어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래서 빨리 개시를 하고 싶습니다요. 그리고 다음은 요건데요. 요거는 딱 보이시죠? 시엔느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얘는 니트인데 너무 예뻐. 벌써 너무 예뻐. 헉, 미쳤다 미쳤다. 진짜 예쁘다. 색깔이 배스킨라빈스 애플민트 드셔보셨나요? 딱 그런 색깔인데 이 민트빛의 이런 니트입니다. 밑단이 해져 있어요. 엄마한테 등짝 맞는 그런 니트. 이렇게. 요 밑에 그냥 화이트 컬러의 팬츠 같은 거 입어줘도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고 추리닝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어요. 너무 예쁘다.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 그리고 생각보다 좀 루즈한 느낌이 좀 나네요. 그리고 되게 가볍고 부드러워. 목도 되게 탄탄하게 돼 있고 오, 뭔가 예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일단 색감을 보고 구매를 했는데 실물 색감이 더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그쵸? 약간 얇은 듯한 느낌이기는 한데 막 엄청 얇아서 힘이 없지는 또 않은 그런 니트네요. 예쁘다. 이거 데님이랑 입어도 귀엽겠다. 그래서 샀습니다. 시엔느 너무 옷 잘해. 너무 예뻐. <laughs> 그리고 다음은 요거. 아, 요거는 또 생활템인데 짠! 요겁니다. 이거 유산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 인스타그램에서도 진짜 좋다고 막 말씀을 드렸는데 황금똥 완전 쌉 가능. 이거 제가 정기 배송 시켜가지고 지금 올 때가 돼가지고 왔거든요. 이거 진짜 똥이 너무 잘 나와요. <laughs> 그래서 저 이거 먹고 변비가 싹 사라졌거든요. 이제는 전혀 전혀 너무 규칙적으로 아침에 딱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갑니다. 진짜 진짜 질똥 타임 가능한 유산균. 그래서 이거 오늘도 먹었는데 그냥 맛도 괜찮고 막 맛이 막 되게 맛있고 막 엄청 달콤하고 막 그런 건 아닌데 약간 고소한 맛 나거든요. 근데 그렇다 해서 절대 못 먹을 맛 절대 아니고요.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제 저는 매일 아침에 공복인 상태로 요거 하나 탁 먹습니다. 이거 진짜 똥 잘 나와요. <laughs> 식사하시던 분들은 죄송합니다. 근데 진짜 나 평소에 진짜 변비 있다. 아니면 좀 뭔가 변비는 아닌데 뭔가 건강치 못한 변이다. 뭐 그런 분들은 진짜 드셔보세요. 이게 생각보다 가격이 좀 세거든요. 근데 정기 구독해두면 진짜 저렴해져요. 그래서 이런 유산균 또 맨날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기 구독해두시고 드시는 거 완전 추천. 진짜 변의 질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얘도 배송이 왔고 다음은 올리브영. 올리브영에서 왔습니다. 하나씩 보자면 이거 가글인데 바이러스? 킬파이어 쿨 가글입니다. 또 가글에 진심이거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어요. 이런 가글입니다. 되게 예쁘게 생겼죠? 뭔가 텀블러에 들어있는 티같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 이것은 바꿔준다. 너의 구취를 아주 특별한 꽃향으로 라고 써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향을 맡아봐야겠어. 조심조심. 응? 응? 그냥 가글 냄새인데? 뭐지? <laughs> 아 근데 후기에도 있기는 했어요. 이거를 꽃향이라고 해서 샀는데 생각보다 꽃향이 잘 안 나요 라는 후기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제가 이것도 어떤지 한번 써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바나다 왁싱 트리플 시카 세미 겔 패드인데 아니 올리브영에 진짜 별걸 다 팔더라고요. 막 왁싱 키트부터 해가지고 별걸 다 팔아. 좀 있으면 다이소가 될 것 같은데 근데 거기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지 안에? 하늘색은? 이 하늘색은 뭐지? 열어봐야겠어. 왜 왁싱을 하고 나면은 좀 뜨겁고 아시죠? 붉어지고 굉장히 피부가 놀래잖아요. 그래서 진정을 시켜줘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구매를 했는데 향기가 좋아. 아니 근데 여기 중간에 이건 뭐죠? 아니 이게 잘 보이나? 이게 패드가 원래 이렇게 투명하거든요, 얘가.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에 하늘 색깔이 들어있어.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laughs> 엄마? 이거 뭐지? 아, 집게가 있다. 집게로 찝어봐야겠어. 응? 종인데요? 이거 약간 그런 건가? 이 패드 공장에서 패드 딱 처음 나올 때 스카치 테이프 같은 거 처음에 왜 약간 잘라내고 써야 되잖아요. 필름 있어서. 그런 건가? 부직포인데? 부직포?
근데 뭐가 그렇게 위생적이어 보이지 않지도 않고 그냥 쓰겠습니다. 무슨 갑자기 왁싱이죠? 왁싱을 하실 건가요? 라고 하신다면 저는 왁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사봤어요. 어떤지. 막 브라질리언 왁싱이 아니어도 다리, 막 겨드랑이 다 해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사실 그냥 내가 쓰고 있는 그냥 그런 패드를 써도 상관은 없지만 뭔가 왁싱 전용이라고 하면 좀 다르지 않을까 해서 샀습니다. 여기 바나다 왁싱? 여기가 셀프 왁싱 키트 이런 걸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사봤다는 거. 그리고 다음은 저 이거 샀었어요. 뭐야? 저 이거 며칠 전에 오늘드림으로 배송 받았었거든요? 얼라리요? 이게 3CE에 이번에 민니님이랑 이렇게 화보 촬영한 그 팔레트거든요? 이렇게 약간 핑크핑크, 모브모브한 그런 컬러의 팔레트라서 이걸로 뭔가 메이크업 해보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글리터부터 해가지고 아이라인 풀어줄 컬러까지 음영까지 싹 다 있거든요? 베이스부터? 버건디 막 이런 색깔은 잘 안 쓸 것 같긴 한데 이 글리터들이 너무 예뻐 보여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갓기천사. 이거는 저희 집에 있었는데 잃어버렸어요. 또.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쿨 톤 분들 사이에서 워낙 유명한 그 컬러거든요. 이런 색깔. 저는 여름 뮤트라서 사실 이렇게 화사한 컬러 그렇게 잘 안 받는데 가끔 뽀용하게 메이크업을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색깔이 딱이더라고요. 약간 바비 핑크 같은 그런 컬러예요. 근데 생각보다 흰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흰기 뽀용한 틴트를 찾는다면은 땡인데 약간 이런 예쁜 쿨 핑크 찾으셨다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갓기천사. <laughs> 그리고 다음은 옷입니다. 기억이 안 나요. 이거 무슨 옷이지? 디자이너 브랜드인 것 같은데 아! 기억났어. 아이고, 너무 예쁘죠, 포장. 뭔지 기억이 났어요. 니트인데 어머 어머. 응? 이런 니트 집업이에요. 너무 귀엽다. 어머어머. 트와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이게 이렇게 니트 집업이고 여기 이렇게 갱얼쥐가 이렇게 있고 이런 네이비 컬러에 화이트 컬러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 집업 가디건인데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여기 밑에 조거 팬츠도 예쁠 것 같고 데님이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예쁜데 이것도 입어봐야겠다. 안쪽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카드 원단이라서 이렇게 되어 있고 약간 캐주얼하게 입을 때 뭔가 로우 번 딱 해주고 입으면 짱 귀여울 것 같다. 도톰한데 좀 거친 느낌 살짝은? 부드럽지는 않은 것 같네요. 뭐 어때? 귀여운데. 그래서 이것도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근데 18만 8천 원의 퀄리티인지는 만졌을 때 잘 모르겠다. 아, 그리고 이거 여기 있어서 까먹고 있었어. 우와.
이런 휴지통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손잡이도 있네? 아니 이거 제 남자친구가 저한테 사준 거거든요? 제가 여기 옆에 화장대가 여기 옆에 더 공간이 있는데 여기 화장대 밑에 휴지통을 뒀어요. 근데 이제 손으로 직접 열고 닫는 약간 수동 시스템 그냥 일반 쓰레기통이었거든요. 근데 얘는 여기가 센서가 이렇게 달려있어서 이렇게 손을 쓱 갖다 대면 뚜껑이 쫙 열렸다가 혼자서 알아서 떡 이렇게 닫히는 이 쓰레기통이에요. 근데 요거를 남자친구가 집에서 혼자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 집에 놀러 올 때마다 저희 집 쓰레기통이 수동이라서 불편했나 봐요. <laughs> 그러더니 며칠 전에 우리 집에 있는 쓰레기통 같은 걸로 한번 사줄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우리 집 쓰레기통 불편해? 그랬더니 응! 이러더라고요. <laughs> 가끔 저희 집에 놀러 오는데 쓸 때마다 좀 불편했나 봐요. 그래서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 되게 편하더라고요. 남자친구 집에 있을 때 저도 써봤는데 쓰레기 들고 이렇게 갖다 대면은 얘가 쥐 열려. 그리고 혼자 알아서 일정 시간 후 지나면 쥐 닫혀. 편하더라고요. 아주 잘 쓰겠습니다. 남자친구분, 우리 가희씨. 마지막 택배입니다. 요거는 옷이에요. 또 마지막은 옷인데 짜란! 요렇게 스커트예요. 세릭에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그 wishlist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죠. 세릭이라는 브랜드 예쁘다. 그래서 여기서 또 스커트를 구매를 했는데 이게 핫한가 봐요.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제 사이즈가. 그래서 제가 입는 것보다 한 치수 크게 주문을 했는데 이게 가격대가 조금 있어서 고민을 좀 했었는데 세릭에서 이 치마로 코디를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너무 예쁜 거야. 이렇게 줄이 이렇게 있고요. 7렐레 8렐레 하고 다니는 그런 줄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포켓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포켓이 달려있고 플리츠 형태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냥 진짜 무난한 니트 있죠? 완전 무난한 그런 니트 같은 거 딱 입고 이것만 입어줘도 뭔가 이 하의가 이 포인트가 되면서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굉장히 탄탄합니다. 완전 겨울 느낌의 소재예요. 그래서 예뻐. 따로 속치마는 없는 것 같은데 무게감이 상당하네요. 이게 되게 도톰하고 묵직해요. 질도 되게 좋고. 그래서 지금 팔이 2두 3두가 꽤 땡기는데 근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런 주머니 디테일도 너무 예쁘고 여기 이렇게 세릭 로고도 음각이 돼 있거든요. 저 팔 아파. 무겁다 이거. 무슨 일이야? 요 스커트 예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상당히 무겁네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3박 4일 동안 왔던 택배들을 뜯어봤는데요. 사실 이것보다 더 더 많았는데 제 돈 재산 한 것들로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만 준비를 해봤어요. 택배 언박싱 되게 재밌어하는 씨앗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저는 이 난장판이 된 집을 얼른 치우러 가볼게요. <laughs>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